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안녕하세요. 공부선수촌 강훈소장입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이 말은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노력하고 쓸모있게 만들어야 훌륭한 가치가 생긴다는 말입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 좋은 선생님 곁에 데려다 주고 좋은 교재, 좋은 프로그램을 가르쳐 주어도 학생이 스스로 배우고 익혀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얘기죠? 그렇다면 학생들 대부분 90%는 왜 공부를 제대로 안 하는 것일까요? 왜 스스로 공부를 안 하려고 할까요? 왜 학교와 학원에서 제대로 배우지 않고 자신의 것으로 익히려고 하지 않을까요? 공부는 못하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학생은 공부를 안 하는 겁니다. 공부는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공부는 누구나 스스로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단지 어렵고 하기 싫어서일 뿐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공부가 어려워서인데, 학생들이 공부가 어렵다는 말은 선생님이 친절하게 하나하나 모두 다 가르쳐줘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부모님들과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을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학생들이 공부가 어렵다는 말은 생각을 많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생각을 하기 싫어합니다. 머리가 아프니까요. 어른들도 그런데 아이들은 오죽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생각을 많이 해야 합니다. 생각을 해가면서 공부를 해야 공부가 잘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학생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없으면, 학생 스스로 생각하려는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글을 읽고 이해하는 독해력도, 처음 보는 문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고력도 키울 수 없습니다. 독해력과 사고력을 합쳐서 수학능력이라고 합니다. 두 글자로 수능이라고 합니다. 대학 수능시험 아시죠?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정식 명칭입니다. 공부를 잘하려면, 수능시험을 잘 보려면 수학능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학능력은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서만 키워집니다.
선생님이, 부모님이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해주고 어려운 문제 다 풀어주면 그때는 그 문제를 이해하고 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점수도 잘 나오겠죠. 하지만 고등학교 가고 수능시험 보면 다 망합니다. 왜 그렇죠? 수학 능력이 부족하니까요. 수학 능력 시험인데 수학 능력이 부족하다? 이상하지 않나요? 저만 이상한가요? 학생들과 부모님 모두 명심해 주세요. 수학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자기주도학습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언제가 가장 중요할까요? 초등 고학년 때부터는 자기주도학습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늦어도 중학교 3년 동안은 자기주도학습 훈련을 통해 독해력과 사고력, 즉 수학 능력을 키워내야 합니다. 그래야 고등 수능에 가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대부분 90% 학생들이 그렇게 하기 싫은 수능 공부를 누군가는 반드시 해냅니다. 그 수치도 정해져 있습니다. 10%. 10% 학생은 반드시 대학 입시에 성공합니다. 학생 여러분은 10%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기주도학습 훈련을 하고 있나요? 수학능력 훈련을 하고 있나요? 매일매일 성실하게 학생 스스로 혼자의 힘으로 엄마 주도학습 말고 학원 주도학습 말고 자기주도학습 훈련을 성실하게 정성껏 꼼꼼하게 훈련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멋진 학생이 되어주기 바랍니다. 공부 선수촌에는 훌륭한 학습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10가지 공부선수촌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학생 개별학습 시스템. 입학 후에 국영수 진단평가를 실시하고 학생 수준별로 개별 커리큘럼을 운영 관리합니다. 두 번째, 수능훈련 프로그램. 매일 국어 독해력 훈련과 대치 수능 사고력 연산 등 수능훈련 프로그램을 매일매일 훈련합니다. 세 번째, 학교 수업 필기 노트. 공부선수촌 학생들은 국영수 사과 전과목 학교 수업을 꼼꼼하게 듣고 노트에 필기해옵니다. 그리고 등원하자마자 매일 복습을 합니다. 학교 수업의 중요성은 공부선수촌에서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공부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자기주도학습 솔루션 체인지 노트. 매일 공부 계획과 공부 일기를 스스로 작성합니다. 다섯 번째, 영어 수학 매일 예습과 복습을 하고 1대1 클리닉 수업을 받습니다. 여섯 번째, 수학 3회독 오답 복습 시스템. 수학 문제는 반드시 오답을 3번 이상 반복 학습합니다. 일곱 번째, 영어 4개 영역 개별 학습. 듣기, 어휘, 문법, 독해 각 영역별로 학생 수준별로 공부하고 영어 역시 1대1 클리닉 수업을 받습니다. 여덟 번째, 내신 대비 기간에는 영어, 수학 학교별 내신 대비를 한 달 동안 진행하고 나머지 국사과 과목들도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개별 관리를 합니다. 아홉 번째, 대학 입시교육, 고교 학점제 및 학생부 종합전형 등 정기적으로 입시 교육과 학생 개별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열 번째, 정시 수능 커리큘럼 운영. 고3과 N수생들까지 수능 커리큘럼을 운영합니다. 이상 공부선수촌에서 운영하고 있는 10가지 학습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공부선수촌 학생들에게는 자기주도학습 습관을 만들어주고 수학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정말 훌륭한 교재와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교재와 프로그램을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어도 학생 스스로 공부하겠다는 마음과 성실한 태도가 없다면 다 소용없겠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학생 여러분, 학부모님 여러분, 마지막으로 세 가지만 명심해 주세요. 첫 번째, 공부는 학생 스스로 해야 하는 겁니다. 반드시 자기주도 학습을 훈련하세요. 두 번째, 공부는 수학 능력을 훈련해야 합니다. 독해력과 사고력을 키우세요. 마지막 세 번째, 부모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조금 부족하고 느리더라도 믿고 기다려주세요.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따뜻하게 안아주고 응원해주세요. 부모님이 먼저 변화해야 아이들도 변화합니다. 아이들은 반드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멋지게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공부선수촌은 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공부선수촌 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선수촌.